와, 짱짱합니다, 이거.
예. 이거 그 현수막, 그 폐현수막을 여기다 이제 약간 처리를 해가지고 우산을 만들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 우산을 각 그 주민센터 또 곳곳에 대여용 우산으로, 어, 대여용 우산으로 이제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게 했는데 멋지지 않아요?
아, 예. 아. 근데 디자인적으로도 전혀 나무랄 데가 없어요.
예. 그죠? 예.
어떻습니까? 와.
예. <laughs>
제가 저번에 여기 방에 왔을 때보다 좀 많은 게 달라졌어요.
예.
저기 슈퍼맨.
예.
이건 그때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때도 있었죠.
직원분들이 만들어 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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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왜 슈퍼맨이죠?
모르겠어요. 뭐, 뭐, 일 잘하라고, 슈퍼맨처럼 일 잘하라고, 어, 그런 메시지가 아닐까 싶은데.
<laughs> 예전에 그 청장님도 기자 출신 아니셨어요?
예, 기자 출신이었죠.
슈퍼맨도 직업이 기자인 거 아시죠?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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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극중에서 기자였다가 짠 하고 나타난 그런 공통점이 있나?
아, 모르겠어요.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laughs>
그리고 제가 봤던 게 이, 이것도 주민들이 써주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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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들이 써주신 거죠.
취임하실 때, 그죠?
취입, 이, 일 년, 일 년.
일 년 때
예, 예, 일 년 때 또 출, 이건 일 년 때.
제가 한번 찍어볼까요? 잠깐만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음.
소통폰으로 연락이 쉬워졌어요. 취임 일 주년 축하드려요.
예. 예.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많은데 좀 치우실 법도 한데 안 치우고 계속 갖고 계신 이유가?
예. 아, 주민들이 준 메시지니까 소중히 간직하고 싶어서.
네.
<laughs> 아, 예.
그렇군요. 이게 구청장님 방입니다.
예. 예.
생각보다 넓고 아늑하네요.
<laughs>
청장님이 생각하실 때 지난해 가장 큰 변화 어떤 게 있었을까요?
정체되어 있던 도시가 이제 꿈틀거리기 시작했고 뭔가 발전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게 된 것.
음.
남산고도 제한의 완화, 동네별로 추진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그동안 정체되어 있었던 구의 사업들이 정상적으로 궤도를 잡고 추진되면서 이제 그런 역동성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신 것 같고,
예. 아, 이건 잘 됐다는 사업들 한 두세 개만 꼽자면 어떤 게 기억나세요, 청장님은?
제일 큰 게 이제 남산고도 제한 완화를 위한 우리의 노력들이 어, 성과를 냈다는 거죠.
네. 예. 이게 남산 고도 제한 완화가 되면은 뭐 다섯 개 동에 해당되나요?
직접적으로는 다섯 개의 동입니다. 이게 다산동, 필동, 명동, 회현동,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회현동? 예. 네. 아, 괜찮습니다. 네.
예. 장충동, 뭐 이렇게 이제 다섯 개 동네가 되는데, 근데 그 다섯 개 동네는 직, 직접적으로 어, 제한을 받는 거고, 그 주변의 동네도 제한을 받았었거든요.
음. 음. 그럼 그 낙후된 지역들에 좀 건물이 새 건물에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발판은 마련됐는데 실질적으로 거기 이제 해당 토지 건물주가 어떤 이제 사업적 계획을 세우느냐는 이제 주민분들의 생각에 따라서 달라진 거죠.
예. 음, 네.
많이 완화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이제 건축 행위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절차가 남아 있습니까?
어, 고도 제한 완화가 됐다 하면은 어떻게 완화됐는데? 그럼 우리 집에는 어떤 변화가 있는데?
그러니까요.
모릅니다. 아, 선생님 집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절차를 거치면 이렇게 됩니다 하는 시뮬레이션 같은 것들을 어, 해드리고, 그래서 함께 개발을 하고자 하신다고 하면은 그게 뭐 모아주택이 됐건 역세권 개발이 됐건 이렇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고 이제 또 알려드리는 일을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음. 근데 그 관련 예산이 삭감됐나요, 지금?
아, 예. 그, 그러면 이게 뭐 스케치라도 한번 해보고 하려고 하면은 전문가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전문가한테 그냥 공짜로 해주세요라고 하기는 어려우니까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볼 수 있게끔 하려고 예산을 수립했어요.
네.
근데 그 예산을 깎았어요.
예.
어, 그래서 저는 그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지난 연말부터 지금 의회와 예산 삭감을 두고 조금 신경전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네. 주민들이 내놓는 쓰레기 이제 수거해가지고 폐기물 처리장에 가서 이제 처리하지 않습니까?
돈을 내야 되잖아요.
예.
네.
그 수수료도 깎았어요. 그러면 이제 쓰레기 받지 말라는 얘기고 청소하지 말라는 얘기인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또 이제 어린이집, 경로당 갑자기 개보수가 필요할 때 유지보수비가 필요하잖아요.
예.
그런 비용도 깎았어요. 또 주민들이 이용하는 체육시설도 마찬가지고 주차시설도 마찬가지고.
신당동 노후공영 주차장.
예, 그런 모든 비용을 지금 깎아놓고 필요한 돈을 다 줬다고 하는, 하는데 그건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죠.
예. 예. 그동안에 몇백억씩 삭감을 했는데도 이렇게 큰 반발은 없었는데 역대 최소로 일 점 일 점 구 퍼센트 정도인가요? 조금 삭감했는데 왜 이렇게 중구청에서는 큰일 한 것처럼 얘기를 하느냐? 라는 데 어떤 입장이세요? 거기에 대해서는.
정상적인 게 아니죠, 그게. 과거에는 그랬나 봐요. 그렇게 하면은 또 이제 구청 공무원들이 달려가지고 의원님 왜 그러세요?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또 이게 설득을 해가지고 주민들이 부여한 권한을 함부로 쓰지 말아라. 일이 되게끔 써라.
네.
그래서 저희는 비정상적인 상황을 지금 정상화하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갑진년 새해 올해 중구에서 달라지는 여러 정책들도 있죠, 청장님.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남산고도 제한 완화나 재개발 재건축이나 아니면 새로운 어, 공공청사를 짓는다는 거나 그런 계획들은 일, 이 년 내에 금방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점차적으로 시간을 두고 이제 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어, 주민의 편이 돼서 주민의 입장이 되어서 할 수 있는 사업들로 이제 대전환을 하자. 요새 이제 이 앱의 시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구에서 하는 일을 원하면 누구든지 쉽게 검색하고 필요한 자료를 받아볼 수 있도록 인공지능을 탑재한 어, 그런 앱을 지금 개발을 하려고 해요.
아, 예. 네. 아, 네.
이월 말쯤에 시연이 될 것 같고 주민들한테는 한 삼월부터 선보이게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배가 고파요.
네.
좀 도와주세요 하면은 그와 관련된 정책들이나 도움받을 수 있는 것들을 쫙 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음. 어르신들도 많은 지역에서는 정보 소외 격차가 좀 더 커지는 건 아닌가.
삼, 사, 오십 대의 중구민들, 또 어, 어, 이십 대의 사회초년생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어, 내 초점이 맞춰지는 거고, 기본적으로 어려우신 어, 그 기초생활수급자들, 그 다음에 차상위 계층들, 그 다음에 어르신, 노인들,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기존의 시스템으로 A, A, 인공지능 시스템이 아닌 시스템으로도 충분히 홍보가 됩니다.
아, 네. 음. 음. 네. 음. 예. 알아야 받을 수 있죠.
그렇죠.
예.
안 그러면 아는 사람만 맨날 똑같은 혜택을 그 사람만 독점하는 구조가 되거든요.
예.
두 번째 이제 관심 음, 가지고 추진하려고 하는 게 갈등 조정 어, 관을 신설을 해서 주민 갈등이 있는 현장에 그분들을 통해서 그 갈등이 해소된 사례가 수십 건 나왔어요.
네. 예. 이를테면 어떤 갈등이 있었습니까?
어, 어, 층간소음 문제, 그 다음에 주차 문제, 옆집에 있는 나무가, 나뭇잎이 우리 담장을 <laughs> 떨어져 가지고 거기서 또 싸움이 일어나고, 예, 그, 예, 예, 그런 분쟁들이 많아요.
아, 네네. 예. 예. 사소하게는 그런 분쟁까지, 예.
양쪽의 얘기 들어보고 중재안을 찾고 또 중재를 시도하고 조정이 되더라 이거예요.
아니, 공무원들로 구성된 조직인가요?
그렇습니다. 우리 감사 담당관실에 그 한 팀을 만들었습니다.
네. 아.
예.
자, 최근에 그 명동에 좋은 소식도 들려왔죠. 지난 연말에 그 제이 기 오 개 광고물 자유표시구역으로 선정됐는데 어떤 구역입니까, 이게?
네. 뉴욕 맨하탄에 가면은 어, 타임스퀘어라는 음, 지역이 있고, 그 지역의 일대는 어, 전광판이 정말 자유롭게 어, 붙어서 화려하게 그런 곳이 명동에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화려하죠. 예.
그래서 명동 일대의 일정 구역을 그런 옥외 광고물, 전광판을 자유롭게 붙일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선정을 해서 어, 그렇게 많은 관광객들을 좀 유입시켜 보려는 그런 계획이 있거든요.
네.
연말쯤에는 아마 어, 일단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어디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그쪽을 중심으로.
어, 그렇습니다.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하나은행, 뭐 신한은행, 영프라자에서 저 명동성당 올라가는 그, 그 길, 그렇게 아마 좀 조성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예. 어떻습니까? 그 전통시장에도 요즘에 손님이 많이 늘고 있다고요. 중구에는 전통시장이 서울에서 가장 많은 자치구 맞습니까?
네, 네. 한 사십여 개 가까이가 있죠. 여러 가지 시장 다 합치면은.
아, 네.
왜 그러면 도시가 오래됐으니까, 육백 년 역사를 가졌으니까 자연히 옛날엔 상업, 어, 활동을 시장을 중심으로 했지 않습니까?
네.
시장이 물건 파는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관광의 기능도 했으면 좋겠다.
네.
그럼 시장 혁신 사업을 한번 펼쳐보자.
음.
대표적으로 많이 가는 남대문 시장, 예, 또 중앙시장, 예, 이런 시장들이 어, 사람들이 가서 즐기고 체험하고 이게 보고 느끼는 그런 체험형 관광시장으로 만들어 보자.
유명하죠. 예. 중앙시장이요. 예. 음. 네. 그 중부시장이면 건어물 시장으로 유명한 데입니까?
네, 네, 건화문 시.
그 작년에 그 맥주 축제 처음으로 열렸던 거.
예, 맥주 축제 또 했었죠.
아, 신중앙시장인가요?
예, 예.
요즘 굉장히 핫해졌잖아요.
예, 신중앙시장입니다.
젊은 사람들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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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신중앙시장이 있고 그 바로 옆에 조성된 곳이 카페거리, 뭐 음식점거리 해서 십당동이라고 불리는 그, 예, 지역인데요.
식당동이요. 네.
그러니까 어, 뭔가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는 아주 번듯하고 세련된 건물보다도 그런 전통이 묻어있는 사람 사는 숨결 냄새가 나는 경험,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 가보면 젊은 분들이 많이 와요.
정책 얘기 많이 들었는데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그 김길성 구청장님께서 구청장으로서가 아니라 개인적으로서 어떤 목표나 예를 들면 뭐 건강, 더 건강해지겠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아, 개인적으로? 음. 음. 어, 요새 어, 없던 여러 가지 좀 증상들이 생겼어요. 몸이 신호를 보낸 거죠.
아, 네. 예.
어, 너 좀 지금 힘들다.
음.
너 이렇게 힘들게 계속하면은 어디가 아플 거야 하는 시-, 신호들을 계속 보내고 있어서 우선 건강이 제일 먼저고요.
예. 음.
두 번째는 지금 아이들이 이제 학업을 마치고 이제 사회생활을 막 이제 시작하는 단계니까 잘 적응해서 사회생활 잘 했으면 좋겠고, 또, 어, 부인하고 와이프하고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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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반자하고도 이게 시간을 많이 가지는 좀 여유가 생겼으면 좋겠고.
음. 네. 예.
그래서, 어, 의무적으로 이 한 달에 한 번은 연차를 좀 쓸까 생각 중이에요.
예. 그럼 그동안에 한 달에 하루도 연차를 못 쓰셨단 말씀이세요?
못 쓰는 시간이 많았죠.
아.
그래서 연차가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예.
구청장님은 연차가 몇 개예요?
이십일 일인가요? 예, 예.
이십 일이요? 다 못 쓰셨겠어요, 당연히, 지난해?
한 육, 칠 일 정도 써요. 예, 그래서 올해는 의무적으로 한 달에 한 번은 연차를 써서 나를 위한 시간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아, 예. 음. 네. 제가 올해 연말에 꼭 인터뷰하면서 구청장님 올해는 연차 한 달에 하나씩 꼭 쓰셨습니까?
예.
라고 한번 물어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자, 구청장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긴 시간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구청장님.
예, 고맙습니다.
네.
저거 작동이 안 되나, 그지? 저거는 지금 이제
예.
또 불났을 우리 이제 다산동에 어, 좀 고바위길 많은 데가 있거든요.
고바이클 많고, 예, 예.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